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계란 후라이 중에서 over easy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one egg, 달걀 하나 있고요. Grapeseed oil, 포도씨유, 이건 bake salt, 소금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three minutes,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three minutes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Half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one minute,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러붙지 않으니까요. 자, one minute has passed, 일 분이 지났습니다. 불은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팬에 기름이 뭉치지 않게 고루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에 물을 듬뿍 묻히셔서 살짝만 짜주시고요. 팬을 식혀주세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팬을 이렇게 식혀주세요. 안 그러면 열이 너무 과하니까 이렇게 팬을 식혀주시고요. 어느 정도 완전히 많이 식을 때까지 해주세요. 안 그러면 계란이 뽀글뽀글 이런 공기층이 생기니까요. 이렇게 하면 공기층이 안 생기고 매끄럽게 되거든요. 자, 이 정도 됐으면 얹으시고요. 달걀을 톡톡 해서 프라이팬이랑 아주 가깝게 해서 깨주세요. 이렇게 놓아주시고요.
많이 퍼졌네. 이건 솔트, 소금이에요. 소금은 조금만 해서 한 꼬집 정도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그리고 계란이 하얗게 될 때까지 익혀주세요. 팬이 어느 정도 많이 식으면 이렇게 되니까 요렇게 익으면 sunny side up이고요. 뒤집어서 한 번 더 익혀주면 over easy가 되는 거예요. 노른자는 익지 않고 앞 뒷면만 익혀주는 게 over easy예요. <coughs> 요 부분이 하얗게 될 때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요건 sunny side up이에요. 자, 지금은 sunny side up이 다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살짝 뒤집어서 삼십 초 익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삼십 초 다 됐습니다. 그럼 네, over easy 뒤집어야 되나 그냥 해야 되나? 까교. 이게 over easy입니다. Over easy는 이렇게 칼로 잘랐을 때 노른자가 쭉 배어 나오는 게 over easy예요. 이렇게 쭉 나옵니다. Over easy 이렇게 됐어. 딱. 자, over easy 다 됐습니다. 자, 어제 담근 열무김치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위에는 잘 안 절여지면 한 번씩 이렇게 위아래를 바꿔주면 이렇게 촉촉하게 잘 절여집니다.
됐습니다.